네, 안녕하십니까. 경북신문의 정주현 기자입니다. 경북지방경찰청 지능범죄수사대는 6월 13일 지방선거 당시 A군수 후보자의 선거를 도우며 지역 사회단체 회원들에게 금품을 돌린 혐의로 선거운동원 B씨와 C씨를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. 경찰에 따르면 A씨 등 2명은 지난 2월 19일 오후 Y군의 한 식당에서 사회단체 모임을 연 뒤 참석한 회원 10여 명에게 A군수 후보자의 지지를 부탁하며 금품을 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경찰 조사 결과 A씨 등 2명은 사회단체 회원들에게 1인당 20만 원씩 수백만 원을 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또 A군수 후보자는 지난 6월 13일 지방선거에서 낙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네, 지금까지 경북 네트워크 뉴스의 정조현 기자였습니다.